풀리지 않는 질문의 답을 찾아 함께 두바이로 향하는 가영과 이블리스. 흐릿한 과거의 조각들을 맞춰가는 동안 가영은 점차 이블리스를 향해 알 수 없는 감정을 느끼기 시작한다. 넷플릭스 다 이루어질지니 8화는 가영의 감정 각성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에피소드다. 7화에서 전생의 진실을 모두 알게 된 두 사람은 두바이로 향한다. 그곳에서 과거의 마지막 조각을 찾고 가영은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끼기 시작한다. 62분의 러닝타임 동안 로맨스와 감동이 교차하며 사이코패스였던 가영이 점점 인간다워지는 과정이 섬세하게 그려진다. 이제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보자. 다녀올게요, 할머니. 청풍마을을 떠나는 가영과 이블리스. 젊어진 오판금 이미주은 걱정스러운 표정이지만 손녀를 보낸다. 조심해서 다녀와. 그리고 행복해. 판금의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 그녀는 알고 있다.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그리고 손녀가 이번 여행에서 중요한 것을 찾을 것이라는 것을. 민지 이주영도 공항까지 배웅을 나온다. 가영아, 꼭 행복해져. 고마워, 민지야. 가영은 처음으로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한다. 사이코패스인 그녀가 변하고 있다. 비행기를 타고 두바이에 도착한 두 사람. 가영이 처음 램프를 발견했던 그 사막으로 향한다. 여기. 익숙해요. 가영은 데자뷔를 느낀다. 900년 전 이곳에서 무언가 중요한 일이 있었다는 기억의 파편들. 이블리스는 가영의 손을 잡는다. 함께 찾아봐요. 우리의 진짜 과거를. 두 사람은 사막을 걷는다. 해가 저물고 별이 뜨기 시작한다. 그때 모래바람이 거세게 분다. 그리고 환영처럼 과거의 장면이 나타난다. 900년 전 두바이 근처 작은 마을. 20년이 지난 어느 날, 성인이 된 기은혜와 이블리스는 작은 시장을 걷고 있다. 이블리스, 저기 꽃 예쁘지 않아요? 그러네요. 사주세요. 당신은 꽃을 좋아하지도 않잖아요. 좋아해요. 당신이 좋아하니까. 은혜의 말에 이블리스는 미소 짓는다. 그녀는 변했다. 20년 전 죄책감에 빠져있던 소녀가 이제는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 이블리스도 변했다. 인간을 경멸하던 지니가 이제는 한 인간을 깊이 사랑하게 됐다. 은혜, 내일이면 20년이에요. 알아요. 저주가 풀려요. 당신은 죽을 수 있고 나는 당신 곁을 떠날 수 있어요. 하지만 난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요. 두 사람은 키스한다. 사랑을 확인한다. 하지만 운명은 잔인했다. 다음 날 노예 상인이 램프를 발견하고 끔찍한 소원을 빌었다.
은혜는 죽었고 이블리스는 폭주했다. 환영이 끝난다. 현재로 돌아온 가영과 이블리스. 우리 사랑했구나. 가영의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 사이코패스인 그녀가 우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다. 두바이 호텔. 가영은 혼자 창밖을 바라본다. 이상해. 가슴이 뛴다. 이블리스를 생각하면 심장이 빨라진다. 얼굴이 뜨거워진다. 이게 뭘까? 이게 사랑인가? 사이코패스인 가영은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낄 수 없다고 믿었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분명히 무언가를 느끼고 있다. 옆방에서 이블리스가 노크한다. 가영씨, 괜찮아요? 들어와요. 이블리스가 들어온다. 두 사람은 마주본다. 이블리스. 나 이상해요. 무엇이요? 당신을 보면 가슴이 뛰어요. 얼굴이 뜨거워지고 숨이 가빠져요. 이게 뭐죠? 이블리스는 미소 짓는다. 그건 사랑이에요. 사랑. 사이코패스인 내가. 당신은 사이코패스가 아니에요. 아니, 이제는 아니에요. 당신은 변하고 있어요. 가영은 혼란스럽다. 하지만 동시에 기쁘다. 자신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그날 밤 두 사람은 호텔 옥상에 올라간다. 두바이의 야경이 펼쳐진다. 예쁘죠? 네. 전생에도 우리 이렇게 함께 있었을까요? 그랬을 거예요. 매일 밤. 이블리스는 가영에게 다가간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는다. 가영씨, 나 당신을 사랑해요. 나도요. 당신을. 두 사람은 키스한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가영의 첫 키스. 그리고 이블리스의 983년 만의 진짜 사랑. 이게 사랑이구나. 가영은 눈물을 흘린다. 행복의 눈물. 이틀간 두바이에서 보낸 시간. 두 사람은 관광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쇼핑도 한다. 사이코패스였던 가영이 점점 평범한 여자가 되어간다. 웃고 울고 화내고 행복해한다. 이블리스, 저기 가게 예뻐요. 그럼 들어가 봐요. 이거 사주세요. 비싸요. 제발요. 이블리스는 웃으며 지갑을 연다. 가영의 변화가 기쁘다. 그녀가 행복해 보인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는다. 한국에서 불길한 소식이 들려온다. 민지로부터 전화가 온다. 가영아, 할머니가 쓰러졌어. 뭐?
판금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져 병원에 실려갔다는 것이다. 이즈라엘이 예고했던 그 순간이 다가온 것이다. 우리 당장 돌아가야 해요. 가영은 패닉 상태다. 처음 느껴보는 공포와 불안. 진정해요. 비행기 타고 최대한 빨리 갈게요. 이블리스는 가영을 안정시킨다. 하지만 그도 불안하다. 판금의 죽음은 정해진 운명이다. 공항에서 민지가 기다리고 있다. 할머니는 중환자실에 계셔. 병원으로 달려간 가영. 중환자실에 판금이 누워있다. 할머니. 가영아. 판금은 약한 목소리로 말한다. 할머니 괜찮아. 곧 나을 거야. 아니야. 할머니는 알아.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가영은 울음을 터뜨린다. 싫어. 할머니 가면 안 돼. 가영아. 할머니 평생 행복했어. 너를 키우면서. 나도 할머니 덕분에 살았어요. 판금은 이블리스를 본다. 지니. 우리 가영이 부탁해요. 약속드릴게요. 판금은 미소 지으며 눈을 감는다. 그리고 영원히 깨어나지 않는다. 판금의 장례식. 청풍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였다. 가영은 무표정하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서는 끊임없이 눈물이 흐른다. 할머니. 미안해요. 이블리스는 가영의 곁을 지킨다. 말없이 손을 잡아준다. 민지도 울고 있다. 세이드 고규필도 와서 조문한다. 이즈라엘 노상현도 나타난다. 미안합니다. 이것이 운명입니다. 이즈라엘의 말에 가영은 고개를 끄덕인다. 그녀는 안다. 이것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것을. 장례를 치른 후 가영은 결심한다. 이블리스, 마지막 소원을 빌게요. 가영씨, 나에게 단 하루만 평범한 인간의 감정을 느끼게 해주세요. 판금의 장례를 치른 후 이블리스에게 마지막 소원으로 자신에게 단 하루만 평범한 인간의 감정을 느끼게 해달라고 빈다. 이블리스는 놀란다. 그 소원은 의로운 소원이에요. 알아요. 그럼 내가 죽어요. 그것도 알아요. 가영은 담담하다. 하지만 이게 맞는 거예요. 할머니가 나를 사랑한 마음, 민지가 나를 걱정한 마음, 그리고 당신이 나를 사랑한 마음. 전부 느끼고 싶어요. 가영씨. 그리고 당신은 자유로워져야 해요. 983년 동안 충분히 고통받았어요. 이블리스는 절규한다. 자유 따위 필요 없어요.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요.
나도 당신과 함께 있고 싶어요. 하지만 가영은 이블리스를 안는다. 이게 우리를 위한 최선이에요. 다음 날 아침, 가영의 마지막 소원이 이루어진다. 단 하루만 평범한 인간의 감정을 느끼게 해주세요. 순간 가영의 몸에 변화가 일어난다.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온다. 슬픔, 기쁨, 사랑, 후회, 그리움, 행복, 공포, 안도감. 30년 동안 느끼지 못했던 모든 감정이 한 번에. 으아! 가영은 주저앉는다. 너무 많은 감정에 압도당한다. 가영씨. 이블리스가 그녀를 안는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진정한 가영. 그녀는 이블리스를 본다. 당신, 정말 따뜻하구나. 네. 당신의 온기. 처음 느껴봐요. 이렇게 따뜻한 거였구나. 가영은 눈물을 흘린다. 당신을 정말 사랑해요. 가영의 마지막 하루. 그녀는 모든 것을 느끼고 경험한다. 민지를 만나 감사를 전한다. 민지야, 평생 친구해줘서 고마워. 가영아, 나 이제 떠날 것 같아. 무슨 소리야? 하지만 가영은 웃는다. 슬프지만 행복한 미소. 청풍마을 사람들에게도 인사한다. 카센터에서 마지막으로 차를 수리한다. 역시 차를 만지는 게 제일 좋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블리스와 함께 시간을 보낸다. 해가 지고 밤이 온다. 가영의 하루가 끝나간다. 이블리스. 고마웠어요. 가영씨. 당신 덕분에 사랑이 뭔지 알았어요. 이블리스는 울고 있다. 진이도 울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때. 그 순간 이즈라엘이 나타난다. 손에는 칼이 들려있다. 이블리스. 미안하다. 괜찮아요, 형. 이게 신의 뜻이니까. 이블리스는 가영 앞에 무릎을 꿇는다. 인간에게 고개를 숙인다. 신과의 내기에서 진 것이다. 가영씨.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이즈라엘이 칼을 휘두른다. 이블리스는 빛으로 변해 사라진다. 안 돼. 가영의 절규. 하지만 이미 늦었다. 혼자 남은 가영. 그녀는 주저앉아 운다. 이블리스. 이블리스. 처음으로 느껴본 사랑. 그리고 처음으로 느껴본 상실. 민지가 달려와 그녀를 안는다. 가영아. 하지만 가영은 대답하지 않는다. 그저 울 뿐이다. 화면이 천천히 어두워진다. 그리고 자막. 9화에서 계속됩니다. 8화는 이렇게 끝난다. 다 이루어질지니 8화는 사랑과 희생의 에피소드다.
가영은 처음으로 진짜 사랑을 느꼈고 그 사랑을 위해 이블리스를 자유롭게 했다. 비록 그것이 그의 죽음을 의미한다 해도 이블리스는 가영을 위해 기꺼이 소멸을 받아들였다. 983년을 기다린 사랑. 그 사랑을 위해서라면 죽음도 두렵지 않았다. 두바이에서의 행복한 시간, 판금 할머니의 죽음, 그리고 마지막 소원. 모든 것이 8화에서 일어났다. 김우빈과 수지의 연기는 이 에피소드에서 절정에 달했다. 특히 마지막 장면에서 두 사람의 눈물 연기는 많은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렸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9화부터는 어떻게 전개될까? 이블리스는 정말 죽은 걸까? 가영은 어떻게 될까?